사사기 4장 1절에서 10절 말씀. 나의 승리의 깃발이신 하나님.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야빈 왕은 철병거 900대가 있어 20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그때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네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바락이 스불론과 납달리를 게데스로 부르니 10,000명이 그를 따라 올라가고 드보라도 그와 함께 올라가니라. 세계 제1차 대전이나 2차 대전까지만 해도 군인들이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많은 숫자가 필요했고 우수한 신무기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2차 세계대전의 전범국 중에 하나였던 나치가 이끄는 독일군의 경우에는 티거라고 이름하는 전차를 생산하여 전쟁에서 우위를 차지했었습니다. 독일의 티거 전차는 독일군과 맞서 싸우던 소련군 병사들에게 티거 전차 공포증을 유발시킬 정도로 뛰어난 전쟁 무기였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독일군은 패배했으며 전범국이 되었습니다. 엄청난 무기를 가진 군대가 항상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세상과 죄악과 영적 전쟁을 벌이며 싸우며 살아갑니다. 이 영적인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하려면 세상의 무기와는 다른 강력한 영적인 무기를 가져야만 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승리를 위한 강력한 무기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백전백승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우리의 믿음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힘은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힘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은 순교와 핍박의 위협과 같은 영적 전쟁을 치르며 2000년 동안이나 이 믿음을 지켜왔습니다. 베드로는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하였고 바울도 목숨을 걸고 복음을 지켰습니다. 이들이 생명을 걸고 나선 영적 전쟁에서 결국 승리하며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관을 주리라 하신 주님의 말씀에 따랐기 때문입니다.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자신있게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다고 했던 베드로를 생각해 보십시오. 베드로는 자신을 믿었기 때문에 자신은 절대로 주님을 부인하지 않을 것이라고 호언장담을 하였습니다. 베드로가 가야바의 마당에서 예수님과 함께 붙잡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될지도 모르는 위협을 받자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하였습니다. 하지만 오순절에 성령님께서 베드로에게 임하시자 베드로는 용감하게 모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가 복음을 전할 때 5,000명이 회개하였다고 사도행전 4장 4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영적 전쟁에서 실패하여 두려움으로 예수님을 부인한 이유는 자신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베드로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때 5,000명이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난 이유는 성령님께서 그에게 능력을 주셨기 때문이며 주의 영께서 이끄시는 대로 따랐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씀을 잊어버렸고 하나님께서 보시는 앞에서 또다시 악을 행하였습니다. 영적으로 완전히 패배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이스라엘을 하솔 왕 야빈이 통치하게 하셨고 야빈은 이스라엘 자손들을 심히 학대하고 괴롭혔습니다. 뒤늦게 정신을 차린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회개하였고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구원해 주시기를 간구하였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드보라 사사를 세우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십니다. 드보라는 라피돗의 아내이며 선지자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말에 의미하는 바는 드보라는 전쟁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지혜나 전략이나 무술 실력이 뛰어난 사람이 아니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연약한 한 명의 여인일 뿐이라는 말입니다.
게다가 하솔 왕 야빈의 군대 장관인 시스라를 죽이고 가나안 군대를 물리친 사람은 누구입니까? 9절 말씀을 보면 드보라는 한 여인이 군대 장관 시스라를 죽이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솔 왕 야빈은 철병거를 900성이나 가지고 있었고 많은 군대를 거느리고 훌륭한 장수가 있었지만 드보라와의 전쟁에서 패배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드보라와 이스라엘의 편이 되어주셨을 때 야빈이 믿고 의지하던 철병거 900대와 강력한 군대는 이스라엘 앞에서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이 전쟁에서 이스라엘은 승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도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 되어 주셔야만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편이 되고 하나님이 나의 편이 되어 주실 때 우리는 100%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승리의 깃발 여호와 니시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가서 싸우라고 명령하셨고 하나님께서 적들을 이스라엘에게 넘겨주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승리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영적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믿음을 주시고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세상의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할 것이라고 약속해 주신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니 이 약속을 붙들고 영적 전쟁을 담대하게 싸워나갑시다. 오늘을 이겨낼 수 있도록 힘과 믿음을 달라고 이 아침에 꼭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우리가 오늘 겪게 되는 감정의 싸움과 믿음의 싸움 속에서도 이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먼저 주님께 기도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며 싸우게 되는 영적 전쟁 속에서도 사람을 의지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이 나의 승리의 깃발이시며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기억하고 하나님 편이 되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감으로 승리하는 오늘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소서. 세계 선교를 위해 수고하는 종들을 붙들어 주소서. 수험생들과 청년들, 자녀들의 앞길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